안녕하세요. 운명입니다. 지금 소리 들리시나요? 엄청난 굉음을 내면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들리시나요? <laughs> 지금 여기는 그린토마토 농장입니다. 자, 저쪽에 제가 하우스 저기 보여드렸잖아요. 저기는 그린토마토랑 굉장히 가까운 수정다육이에요. 오전에 제가 화분이 급하게 필요해서 잠깐 들렸는데 모든 업무가 다 마비됐더라고요. 저쪽에는 조금 더 지대가 좀 낮아가지고 이번에 그 비 피해를 받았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 수정다육 사장님이랑 그 모든 그 키핑 회원들이 너도 나도 다 방문해가지고 다 일손을 돕고 있답니다. 와, 근데 진짜 하늘도 무심하시지라는 말이 여기서 쓰는 건가? 진짜 구멍 났나 봐요. 지금 이렇게 순식간에 지금 여기 물이 막 이렇게 차오르고요. 자, 여기 요렇게 지금 위에 하우스에서 내려오는 그 물이 마치 진짜 폭포수처럼 저렇게 내리고 있어요. 하우스에서 내려오고 있는 물이거든요. 와, 저는 그 와중에 제 비 좀 맞춰보겠다고 저렇게 내놨답니다. 근데 와, 이거 이렇게 내려서는 진짜 광주가 둥둥둥둥 떠다니게 생겼어요. 다른 지역은 현재 어떨지 모르겠네요. 자, 이번에 비 피해 없으시길 정말 바랍니다. 예, 저는 또 제 일상으로 돌아와 보겠습니다.